네? 일단 녹화 키고 옛날 맞는 거야. 이거 하자 뭐. 어차피 이, 어차피 그거 해가지고 뭐지? 티켓 산 거라서 쪽 갈게요. 차라리 슬로우만 걸어줘. 평타 이쿠 평타 평타 나이스 고. 육리 찍고 가는 게 낫겠다. 뭐야? 상대 일단 오긴 할 것 같긴 한데. 나이스! 한대 오기 전에 잡고. 설치. 평타 평타 Q. 그냥 빼지. 뭐야, 어떻게 잡았어? 지금 차라리 이거 bottom 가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 아니 뭐했어 bottom아! <laughs> 아니 쟤 어디가? 평타. 헌혈을 썼다고? 평타. Q. Q 잡나? 일단 기력이 없긴 한데. 나이스. 이더 켜주고. 뭐야, 선을 썼어? 일 대. 미드 못 민 게 아쉽긴 한데 뭐 괜찮아요. 어. 천천히 하면 되니까. 일 대 사, 삼, 일 대. 뭐야, 깜짝이야. 아우 놀래라. 평타. 나이스 이더. 일단 이등은 낫죠. 아자! 휴! 죽을 뻔했네. 평타. 히어 끝. 아주 좋아. 뭐야, 조이. 네, 이동리로와 반가워요. 평타. 평타. 나이스 이더. 말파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나이스. 뺄게요. 어서와 내려가. <laughs> 평타. 나이스. 이득. 알아서 따고 와주네. <laughs> 평타, 타, 이코. 나이스. 일단 써주고, 평타. 뭐야, 캐트 까보네? 나이스, 이득. 평타, 타. 이지. 이득 났죠? 피해 엄청 한 것 같긴 한데. 일단 많이 파줄게요. <laughs> 많이 파주고. 딜량은 뭐, 리신치고 잘 넣었죠? <laughs> 상대 정글보다 잘 넣었고. 회복량이 일만 오천. 오, 잘 넣었다. 수랑 눌러. 일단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